안녕하세요. 쿠칭 다이어리의 쿠다입니다.
쿠다입니다.
<laughs> 오늘은 저희가 말레이시아에 온 지 딱 한 달이 됐어요. 그래서 한 달 동안 생활했던 생활비 그리고 정착비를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그런데 얼굴을 밝힐 자신이 없어서 요렇게 손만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자, 오늘 저희 앞에 있는 분은 구피디예요. 구피디는 제 남편인데요. 편집과 촬영을 담당하고 있지요. 왜 구피디냐면요. 제가 나의 해방일지의 구씨의 팬이고요. 그리고 이름에 구자가 들어간답니다. 구피디 인사하세요.
안녕하세요. 쿠칭 다이어리의 구피디입니다. 반갑습니다.
<laughs> 자, 그러면 주제로 넘어와서 저희가 정착비가 얼마나 들었는지 그리고 생활비가 얼마나 들었는지를 한번 공개해 볼게요.
빠밤.
두둥. <laughs> 자, 먼저 출국 준비 그리고 정착비, 생활비로 우선 나눠봤어요. 먼저 첫 번째 출국 준비는 비행기 값, 그 다음에 여권은 만기가 얼마 남지 않아서 그냥 4명 다 신규 재발급을 했어요. 그래서 금액이 좀 들었고요. 그 다음에 저희는 이주를 했기 때문에 짐을 다 싸들고 왔어요. 그래서 이민 가방을 몇 개 사서 왔어요. 이민 가방 구입비, 그 다음에 저희는 지방에 살았기 때문에 공항까지 가는 리무진, 그리고 하루 아이들 때문에 바로 오기는 아무래도 좀 힘들 것 같아서 인천공항 앞에서 하루 임시 숙소에 머물렀거든요. 그래서 임시 숙소비, 그리고 아이와 저희의 해외 장기 체류 보험비까지 이렇게 출국 준비 비용이 들었습니다. 금액은 대략 한 460만 원 정도가 들었네요. 그리고 정착 비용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. 먼저 첫 번째는 집 렌트 비용, 두 번째는 차량 구입, 세 번째는 아이들의 학비입니다. 목돈이 드는 거 순서대로 우선 이렇게 나눠봤어요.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드릴게요. 먼저 첫 번째 집 렌트 비용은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월 70만 원입니다. 집 렌트는 보통 1년을 계약하거든요. 2년을 하시는 분도 있고요. 그런데 처음 계약할 때 보증금이라는 걸 내야 합니다. 우리나라처럼 그렇게 많은 금액은 아니고요. 월 3달 거를 한 번에 미리 내고 그걸 deposit이라고 하죠. 먼저 내고 나오기 전에 돌려받는 비용이에요.
네, 세 달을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두 달은 deposit이고요. 그 다음에 한 달은 그 utility deposit이라고 해서 만약에 이제 full furniture 같은 경우에 어떤 집안 기기를 부셔먹거나 그랬을 경우에는 이제 그 utility deposit에서 까고 그렇게 돌려주는 그런 시스템입니다. 그래서 해서 총 3개월. 보통 이제 이렇게 3개월을 하고요. 집 주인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한 달 한 달, 그러니까 deposit 한 달, 그다음에 utility deposit 한 달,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.
맞아요. 평수나 집 리모델링 이런 상태에 따라서 집 가격이 좀 다르더라고요. 그리고 학교와의 거리가 가깝냐, 신축이냐에 따라서 금액의 차이가 좀 있어요. 우선 저희 집 같은 경우를 말씀을 드리면 학교와 거리가 가까워요. 그리고 신축이고 금액이 평수 대비 싼 편은 아니었어요.
아마 가장 비싼 지역이라고 봐도 무리가 없을 정도로 이 지역이 비싸고요. 이쪽이 지금 개발을 많이 하고 있어서 아마 더 그런 영향을 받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리고 학교와 거리가 지금 제가 아침마다 지금 걸어서 데려다 주고 있는데요. 걸어서 한 13분 정도 거리가 되고요.
그래서 저희는 오전 등교는 걸어서, 하교는 차로 이렇게 픽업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현재 저희가 살고 있는 아보나의 22평 기준으로 하면 한 2,400링깃에서 3,000링깃 정도 사이인 것 같아요. 우리나라 돈으로 70에서 100 정도. 그런데 여기에 또 큰 평수가 있거든요. 큰 평수는 3,000링깃 이상부터 시작되는 것 같아요. 조금 더 저렴한 집들도 많이 있어요. 그런데 저희의 우선순위는 학교 가까운 게 우선순위였기 때문에 이렇게 아보나로 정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부대시설이 저희 영상에 보시면은 알 수 있듯이 부대시설이 수영장이나 헬스장이 아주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테니스 코트도 있고요.
또 극장도 있고요.
극장도 있어요.
극장은 예약을 해야지 대여해서 이제 사용을 할 수 있고요.
바베큐장도 있어요. 따로.
그리고 게임 룸이라고 해서 그 아케이드 그 축구 이렇게 돌려가면서 하는 그거랑 그다음에 탁구장이 있습니다.
맞아요. 맞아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차량 구입은 구피디가 얘기해 주실래요? 자, 두 번째 차량 구입입니다.
빠밤
뚜둥. <laughs> 맞추자. 뚜둥.
빠밤
<laughs> 자, 하나, 둘, 셋. 뚜둥.
빠밤.
<laughs> 그냥 해.
쿠칭에서 차가 굳이 필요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더러 있으세요. 그런데 이제 차는 꼭 필요합니다. 여기서는 그 도보가 잘 되어 있진 않아요. 그래서 여기 보면 왕복 6차선 같은 경우에도 그냥 무단횡단으로 건너가는 경우도 많고, 그리고 뭐 아시다시피 이 동남아 지역은 스콜도 굉장히 많이 있고 그 다음에 날씨도 많이 덥기 때문에 함부로 그냥 밖에 돌아다녔다가는 봉변을 당하기가 쉽습니다.
<laughs>
그래서 차로 가까운 거리라도 이제 차로 많이 이동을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저희는 차를 중고로 살까 고민을 했었는데 차를 잘 알지 못해가지고 저희는 그냥 새 차를 사서 고장이 나면 센터 들어가서 수리를 하자라는 생각으로 새 차를 구입을 했고요. 금액은 옵션에 따라서 다르지만은 저희는 가장 빨리 나오는 차를 선택을 하다 보니 그 차가 이제 한 1,500만 원 선, 이게 뭐 세금 더하기 보험 더하기 전부 다 해서 1,500만 원 정도가 소요가 되고요. 그다음에 아이들 학교 픽업도 해야 되고 그다음에 임시 숙소에서 짐을 또 옮겨야 되는데 아이들 데리고 그 짐 8개를 들고 이동하는 게 쉽지가 않아서 저희는 그냥 가장 빨리 나오는 차로 선택을 해서 구입을 했습니다.
우리가 사고 싶었던 차는 6개월은 기다려야 된다고 했어요. 그래서 그냥 했습니다.
그리고 버킹검?
결론은? <laughs> 결론은 만족합니다.
만족합니다.
<laughs> 세 번째로 학비입니다. 학비는 보내는 학교마다 금액이 달라요. 로찌와 퉁쿠는 차이가 좀 많이 나고 로찌와 보르네오는 좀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희는 우선순위가 저학년 아이들이다 보니까 좀 마음껏 뛰어놀고 수영장도 있어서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시설적인 면을 봤고요. 그리고 퉁쿠가 큰 교육재단이라는 것도 신뢰가 갔습니다. 그런데 저희가 처음엔 퉁쿠 외에 다른 학교를 알아보지 않았는데 로찌도 꽤 좀 체계적으로 운영되는 좋은 학교라고 들었습니다. 실제로 퉁쿠에서 전학 가는 아이들도 여럿 있는 거로 알고 있어요. 아이들 학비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희는 두 아이가 합쳐서 29,000링깃 정도 들어갔어요. 한국 돈으로 하면 880만 원 정도가 되는 것 같고요. 이 학비 안에는 여러 가지 항목이 포함된 금액이에요. 어떤 항목이 들어가죠?
이 학비에는 등록금, 수업료, 재료비, ESL, security deposit 해가지고 총 크게 5가지 항목으로 나눠져 있고요. 그 중에서 security deposit은 3,000 링깃이에요. 이거는 환불이 가능한 금액이에요. 1인당 3,000 링깃이 되고요. 이거는 만약에 학교를 옮기거나 아니면은 한국으로 돌아가게 될 경우에는 다시 환불을 해주는데요. 대신에 조건이 4개월 전에 고지를 해야지만 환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한 명당 90만원 정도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두 명이니까 180만원, 적은 돈은 아니죠. 이게 계획적으로 움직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맞아요. 그리고 이 안에 영어 보충학습 비용 ESL이 있는데요. 이거는 영어를 잘하면은 당연히 보충 수업이 필요 없겠죠. 그래서 소요되지 않은 금액이에요.
그리고 이 ESL은 3단계로 나뉘어지고 있어요. Starter, Mover, 그다음에 Accelerator 해서 세 가지 단계가 있는데 정확하게 다 비용은 생각이 나질 않는데 이 Mover 같은 경우에는 한 학기에 3,000링깃 정도가 됩니다. 90만 원입니다.
스타터나 mover 이 단계는 아이들의 시험 성적에 따라서 학교에서 정해주는 거죠.
네, 맞습니다.
<laughs> 책 읽어?
<laughs> 네, 맞아요.
<laughs> 자, 그러니까 한마디로 1인당 학비는 대충 얘기하면 15,000 링깃 정도가 들겠네요. 저희는 둘이 합쳐서 3만 링깃이 좀 안 됐으니까요. 그리고 이 외에 교재비와 교복비가 들어갑니다. 교복은 아이들 입는 블라우스와 치마나 바지, 그리고 체육복으로 나눠집니다. 이 금액이 얼마였죠?
대략 한 17만 원 정도?
한국 돈으로 17만 원 정도 추가됐던 것 같아요.
네네. 네.
그리고 이렇게 크게 세 가지 항목으로 나눠봤는데요. 이 외에도 지출이 아주 많겠죠. 간단히 정리해보면 예를 들어서 쿠칭에 도착해서 들어가는 한 달 동안의 식비, 생활비, 아이들이 병원을 갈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통신비도 들어가요. 인터넷이 저희가 내는 것도 있고 집주인이 내는 것도 있는데 여기는 저희가 냈기 때문에 통신비, 그 다음에 또 이 주변 관광을 또 안 할 수 없잖아요. 그런 부분. 그래서 총 그 금액은 저희가 좀 많이 들었어요. 첫 달이라 생활비로
한 300만 원 정도가 들었네요.
그런데 처음에 이사를 해서 짜잘짜잘한 생활용품들, 잡화들이 많이 필요했어요. 가전도 좀 몇 개가 필요했고요. 그러니까 한국에서 가져올 수 있는 건 다 가져오시면 좋습니다. 짐 싸는 요령이나 팁에 대해서는 여기 저희가 그때 올렸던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. 그리고 이 외에 정착비에서 빠진 게 있는데요. 학생 가디언 비자와 그 다음에 남편 MM2H 비자 비용이 들어가요. tunku 같은 경우는 셀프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. 왜냐면 학생 비자나 가디언 비자를 받으려면 보증인이 필요한데 다른 롯지나 이런 데는 학교에서 보증을 해줘요. 그런데 tunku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에이전시를 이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래서 이 비자 금액이 들어가고요. 그리고 쿠칭에 와서 집을 구하기 전까지 2주간의 시간이 필요했어요. 그래서 2주간의 에어비앤비 숙소 비용도 들어갔고요. 학생 비자는 주변에 직접 셀프로 하시는 분을 보니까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어요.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그런데 이제 MM2H는 혼자 하시기에는 굉장히 힘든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리고 정부 기관에서도 에이전시를 통해서만 하는 거를 되게 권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에이전시를 통해서 하시는 게 편하실 겁니다.
그런데 에이전시도 아주 잘 고르셔야 된다는 점 많이 알아보고 그 점을 유의해 주시고,
한국 업체 외에도 이 로컬 업체도 꽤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그런 부분이 좀 궁금하시다라고 하면 댓글이나 아니면 저희 채널 정보에서 오픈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충분히 소개해 드릴 수 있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
그리고 저희는 한국에서 준비할 때 지금 말씀드린 부분을 대부분 다 예산으로 세웠어요. 그래서 첫 달에 다행히 조금 오버되긴 했지만 크게 벗어나진 않았습니다. 아마 다음 달에는 생활비가 오로지 식비 위주, 여행 위주로 지출이 될 것 같습니다. 궁금했던 초기 정착비 도움이 되셨을까요? <laughs> 어색 어색 오글오글. <laughs> 더 궁금한 내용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쿠다와
구피디.
빨리 잘 맞춰야지. 자, 지금까지 쿠다와 였습니다.
구피디. 알았어.
<laughs> 안 맞아요. 안 맞아.
다시.
지금까지 쿠다와 인사하죠.
구피디였습니다.
바이.